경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올해 5월부터 10월까지 시군과 합동으로 토양오염 실태를 조사한 결과 모두 토양오염 우려기준 이내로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사 지점으로는 오염 가능성이 높은 매립장 주변 지역 16곳, 산업단지 공장지역 48곳, 폐기물 처리 재활용 관련 시설 9곳, 어린이 놀이시설 21곳 등 총 16개 지역 167곳에 대해 중금속과 유류, 유기용제 등 토양오염 우려기준 22개 항목에 대해 정밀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조사 결과 오염 가능성이 높은 원광석과 고철 등의 보관 사용지역, 금속 재련지역, 도로변 지역에서 중금속 농도가 타 지역에 비해 다소 높게 나타났으나 토양오염 우려 기준에 비해 낮은 것으로 조사됐으며 발암물질은 매우 낮거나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경남보건환경연구원은 시군의 오염이 우려되는 지역에 대해 지속적으로 오염도 조사를 실시하고 토양오염 예방을 위해 노력한다는 계획입니다.